아, 잭스 하고 싶다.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잭스 하고 싶다고. 아니 뭐 하고 있잖아.
공격 준비 완료.
감사합니다. 배치고사 딱 10판. 아, 근데 오랜만에 랭크 게임 하는데 괜찮겠지 이거? 롤 언제부터 하셨나요? 시즌2요. 시즌2 때부터 했습니다. 뭐야? 뭐야 이걸. 나 치속인데? 너 감당할 수 있겠어? 나 치속이야 임마.
내가 상대할.
아 잠깐, 이걸 이렇게 진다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큰일 났는데? 아 근데 이거 아이템 사고 올려나 본데? 오케이, 롱 소드 한 개 정도는 극복할 수 있다. 너무 아픈데 롱 소드 한 개? 좋아, 이런 식으로 딜교환 착실히 해가.
이제
아이고, 한 타이밍 늦었네. 근데 그래도 내가 딜교환은 괜찮게 할 수 있다. 아닌가? 좀 아픈데?
공격 준비 완료.
어, 이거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이게 잭스지. 잭스한테 맞다이를 떠? 아 잠깐만, 이거 왜 CS 줄줄 새? 어? 텔 타고 왔네? 오케이, 도망가.
당했습니다.
일단 강의의 검사. 저는 텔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아, 세트가 라인 빨리 밀어줘서 텔포 안 쓰길 잘했다. 어우씨, 너무 센데? 세트? 저 어떻게 막아야 돼? 저 미친 것 같은데 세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이게 안 죽어?
적에게
이건 텔 써야 되겠다. 일단 저기 제어와드 먼저. 아니 뭐야 이거. 됐다. 이 정도면 갱 잘 흘렸지. 근데 이 정도면.
시작이다.
아, 미드도 못 가겠네. 라인 애매해서. 어, 뭐야 이거. 해주고. 이거 살았다. 이거 살았어. 이거 살았어요. 이 정도면 싸게 뺐지. 아유, 좋아요. 갱이랑 모든 거 다 내가 다 그거 하고 있네. 아니, 난 돈이 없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다이브 해봐.
내가 상대.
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발. 안 되나? 해치웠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이 정도면 잘 흘렸지 걔. 잭스니까. 아, 잭스 하고 싶다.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잭스 하고 싶다고. 아니 뭐 하고 있잖아.
공격 준비 완료.
감사합니다. 이거 이겼다.
시작.
제압되었습니다.
이거지. 감히. 아니 잭스 상대로 뭐 하는 거야. 궁 안 켜도 이길 것 같아서 안 켰어. 이래야 좀 잘해 보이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원래 잭스 궁 장식이지 살짝. 미드 미아라고? 뭐 top은 안 오겠죠 뭐.
이겨봐라.
좋아요. 그냥 물약 팔고 오케이.
공격 준비 완료.
상대 세트 CS 44개, 내 CS 51개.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짜잔.
나 빼고 다 잘한다니. 내가 밥값하고 있으니까 애들이 버티고 있는 거지. 아, 저 세트 철거반 씨. 원래 top은 죽는 라인이다.
이겨봐라.
방금 top에 미친 사람의 발언 같았어 라니 그게 무슨 뜻이야 얘들아.
공격 준비 완료.
이거 이겼다.
학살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뭐 잭스 앞에 자꾸 왜 맞다이를 까자고 그러는 거야.
짜잔. 내가 돌아왔다.
뭐야 이거 저거 잡자고? 나 가는 중인데? 근데 좀 먼데 갈 수 있나? 뭐야 이거 왜 안 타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상대하지.
제발. 됐다.
제압되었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좋아 좋아. 이 정도면 나 잘하고 있는데 근데? 이거 못 막습니다. 잭스 하이퍼 캐리 간다. 황금장화 갈게요 일단. 따끔해요. 아주브 프로스트 샤이식 잭스 보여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브 샤이 보여주겠습니다. 아주브 샤이. 이거 야 근데 나 왜 이렇게 세냐 근데? 나 왜 이렇게 세 얘들아? 뭐야 나 강하... 뭐야 이거? 나 왜 이렇게 세? 신성한 파괴자 나와서 센 거라. 아니 그래도 너무 세잖아. 쿵, 쿵, 따. 좋아 좋아. 이것까지 먹고 가겠습니다.
내가
짜식아. 약오르지? 두 눈 똑바로 떠라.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강해져도 CS는 못 먹네요. 넌 나가라. 아니 뭐야 근데 봇 왜 털리고 있어. 바로 텔. 이거 할 수 있겠지?
다음은 누구지?
전장의 지배자
이거지. 감사합니다. 일단 top은 지금 이제 내 장난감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내가 캐리해야 되는 판인데 이거 분위기 보니까. 일단 부셔 타워.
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첫 번째 포탑 부셔. 아, 미잭스 완성 축하드립니다. 아, 제가 또 10분 밴을, 아이, 감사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아이템을 좀 사오자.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플레이어분님 미잭스 완성 축하드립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야 되겠다. 야, 근데 탈론 서포터라는 게 있나요? 나 진짜 몰라서 그래.
짜잔!
탈론 서포트라는 게 있어? 지금 보니까 뭔가 좀 이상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전장의
와, 진짜 너무 재밌다, 잭스. 이게 잭스지. 감사합니다. 이거 나 시즌2 때부터 한 잭스의 맛을 봐야 되겠어? 타워 계속 두들겨. 2대1을 하면 이긴다는 마인드로. 그냥 때릴게요, 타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지. 누가 날 막겠어. 그리고 상대 정글 C를 말려버려. top 라인전 주도권 가져왔을 때 이런 식으로 또 스모크로 굴려야죠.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이거 얼심 가자. 얼심이 좋은 듯? 아, 이거 일단은 보스로 가줍시다. 빨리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좋은데 분위기? 하리퍼 캐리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잭스한테 싸움을 걸어 지금? 죽으려고?
더블 킬.
감히 지금 왕귀한 잭스 앞에서 뭐하는 짓이야.
다음은 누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짜잔! 내가
와, 근데 나 심지어 지금 튼튼해서 잘 안 죽는 것 봐. 아주 기분이 좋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해치워주고 너도 죽어라. 늦게 온 죄다, 자식아. 이거지. 감히 잭스를 지금 뭘로 보고 있는 거야, 너네는.
오케이, 한번 싹 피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가 잡아라. 못 잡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Top 사일러스는 또 그 와중에 왜 죽었어 근데? 이유가 뭐야? 아이, 얼심 너프 먹어도 얼심은 얼심이지. 잭스 견제하려고 너프 시켰네. 이거 내가 너무 킬을 많이 먹어가지고 좀 부담스럽네 근데. CS는 내가 가장 잘 먹었다 전체 중에서. 그냥 한없이 backdoor에 바보가 된 것처럼.
학살 중입니다.
나 막으려고? 이거는 죽읍시다. 얌전히. 플래시도 쓰지 맙시다. 오케이. 오, 오, 멋있는데 궁 두 개를 같이. 심판을 받아라. 이득 받지 이 정도면. 잘했어 잘했어. 이제 내가 미드에 합류하는 순간부터 이제 재앙의 시작 아니냐? 아, 빨리빨리 가주자고. 오케이, 들어가자. 자, 용 먼저 치고 있으면 상관없습니다. 먼저 치면 돼요 용. 그냥 배째. 너희들은 들어온 그 대가를 확실히 따져야 될 거야. 단단해지기까지. 이거지. 완승. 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Backdoor하고 있네 이즈리얼. 답 없다는 걸 알고 있는 건가? 저거 두 마리 제가 잡을게요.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나 일단 살아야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잭스 아닌가요 님들? 아이, 감사합니다.
저는 평소에도 나무 그늘에서 잭스를 연습하곤 하죠.
내가 왔다. 우리 우매한 자식들아. 저건 죽었고요. 난 다른 놈 잡으러 가면 돼. 그래, 이게 잭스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잭스 캐리.
전설의 승리.
이거지. 딜 미터기 제가 틀어두고 가겠습니다. 그래, 이거지. 잠깐만 좀 갔다 올게요.